그리고 또한 작금의 미국 나라는 모든 문화, 예능, 영화, 음악, 교육, 과학기술 등 또한 사회 전반에 걸쳐 모든 것들이 총망라되어 타락되어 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기 스스로도 자각하지 못하는 가운데 전 세계를 타락시키고 더럽게 하며 죄악을 가중시키게 만드는 가증한 어미가 되었다. 한마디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아니라 이제는 음란과 더러움과 온갖 불의, 불법, 살인, 강간 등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죄악들을 전하며 유행시키고 선도하는 선진국가가 되었다는 말이다. 그러면 우리가 구약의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예언된 말씀을 한번 살펴보자. 이사야 23장 16절에 18절에 잊어버린 바 되었던 기생 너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 행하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해야 하라 하였느니라. 70년이 필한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권고하시리니 그가 다시 취리하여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거하는 자의 배불리 먹을 자료, 잘 입을 자료가 되리라. 예레미야 51장 7절에 바빌론은 여호와의 수중에 온 세계로 취케하는 금잔이라. 열방이 그 포도주를 마시고 인하여 미쳤도다. 계시록 18장 2절로 7절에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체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전 세계는 미국을 본받아 더욱 타락하고 부패해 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악한 것들을 본받아 마치 옛날 노아 때와 소돔과 고모라 때와 같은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
그리고 사실 미국은 너무나 타락하고 죄악이 관영하여 옛날 노아 때와 소돔과 고모라 때보다도 더 심각하므로 이제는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와 심판만 남겨놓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다. 미국 내에서 종종 일어나는 총기 사건들은 미국 사람들의 사상과 가치관 그리고 정서를 반영하고 있다. 한마디로 인면경시의 풍조로 인간을 파리 목숨보다도 하찮게 여기는 인면수심의 극치라 할 수가 있는데, 특별히 이러한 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에 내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 아니하며 배반하며 팔며 조급하며 자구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저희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마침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라고 하신 말씀과 똑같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이다. 그리고 종종 일어나는 총기 살인과 같은 극단적인 범죄로 인하여 이제는 사람끼리도 서로 신뢰하지 못하고 또한 극도로 불안하고 두려워하게 되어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도 이상 증세들이 점점 나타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다. 그리고 또한 이처럼 개인이나 사회가 건강하지 못하게 되니 기계묘묘한 일들이나 상식을 벗어난 행동들이 마치 정상적인 것처럼 일상화되어져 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러한 일들을 조장하고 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 또한 그런 것들이 대중적인 문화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매우 크게 성행하고 있다. 예를 들면 얼굴이나 신체와 복장에도 완전히 파격적으로 치장하고 징그러운 문신이나 몸짓 그리고 생활 습관 등이 전혀 인간적으로는 정상적인 삶이라 할 수 없는 많은 돌출된 행동이나 기기한 습관들이 당연시 되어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상식화돼가고 있다. 그 중에서도 가수들이나 배우들의 엽기적인 공연이나 행위들이 뛰어난 예술로 평가받으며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 돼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특별히 미국은 다니엘 7장에 나오는 종말기에 나타날 네 짐승의 하나인 표범 제국으로서 사납고 강한 나라이다. 다니엘 7장에 나오는 네 짐승의 제국은 하나님의 카이로스적인 시간적 해석으로는 순차적으로 제일 먼저 사자, 그 다음에 곰, 표범, 괴물의 순서로 나타나는데, 특별히 중동 지방을 중심으로 첫째 사자는 이슬람 제국이 당시에 세계를 지배한다는 뜻이고, 이어서 둘째 곰의 제국인 영국이 세계를 지배하고, 또한 셋째 표범 제국인 미국이 세계를 지배한다고 하는 뜻이다. 그리고 미국의 시대가 다하면 뒤를 이어서 세계를 지배할 나라는 이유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종말기에 네 짐승이 동시다발로 또 나타나게 되는데, 하나님의 코루스적인 공간 역사 속에서 동방제국은 사자인 중국 나라가 될 것이고, 북방은 곰인 러시아 제국이 될 것이고, 남방은 표범인 아프리카, 서방은 괴물로 이유가 된다. 특별히 하나님의 인류 역사의 시작과 종말의 모든 카운트다운의 중심은 팔레스타인으로서 바로 이스라엘, 유대인, 그리고 예루살렘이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신명기 11장 12절에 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권고하시는 땅이라. 세초부터 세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특별히 창세 이후로 미국처럼 사납고 신속하며 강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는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이다. 물론 거기에는 과학기술의 발전도 한몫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어쨌든 미국은 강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가 틀림없다. 이 세상 어느 나라이든 작금의 미국을 대적하여 이길 나라가 없다. 우리는 이라크 전쟁을 통하여 미국의 그 강한 면모를 금세 알아볼 수 있는데, 특별히 이라크는 100만 대군을 가진 중동에서 가장 강력하고 전쟁에 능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전쟁을 통하여 단번에 무너지게 되는 것을 볼 때에 미국의 강함을 우리는 새삼 또 한 번 놀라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잠깐 표범 짐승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 표범은 바둑판처럼 일정한 무늬와 점을 가지고 있어서 언제든지 보호색으로 위장하고 있으며 또한 암수 각기 홀로 살며 은밀히 숨어 있다가 갑자기 신출귀몰하게 나타나 먹이를 잡아먹는 사나운 동물이다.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감추어졌던 나라 미국이 신출귀몰하게도 20세기의 세계 최강대국의 나라로 갑자기 나타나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것이다. 미국은 50개 주가 마치 바둑판처럼 일정하게 나뉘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 국민은 오디양 6대 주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인종 전시장이라 할 만큼 얼룩달룩 울긋불긋한 전 세계 인종들이 다 모여 살고 있는 국가이다. 그것은 마치 표범의 가죽처럼 얼룩달룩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겠다. 그러므로 미국을 합중국이라 하는 것이다. 또한 미국은 영국과 함께 다니엘 8장에 나오는 수염소의 제국이다. 이 수염소의 제국은 1차적으로는 헬라 제국과 알렉산더 대제를 말씀하는 것이다. 특별히 알렉산더 대제는 다니엘 8장에 예언된 말씀과 같이 페르시아의 서쪽 유럽에서 마치 수염소의 발이 지면에 닿지 않을 정도로 순식간에 달려와 수양의 제국인 페르시아 제국을 무너뜨리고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에 이르기까지 대제국을 건설하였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잠깐뿐 얼마 후에는 알렉산더가 사망하게 된다. 그리고 그 후에는 그의 나라가 그의 자손들에게 돌아가지 아니하고 그의 부하들에 의해서 전 세계가 4대 제국으로 나누어지게 된다. 이처럼 현대판 헬라 제국인 미국도 외부의 적이나 또한 미국보다 더 큰 강대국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무너지게 되는데, 그것은 마치 알렉산더의 나라 헬라 제국과 같이 될 것이다. 그리고 장차 미국이 그 힘을 잃게 되면 전 세계가 네 뿔의 역사, 곧 4대 연합체제로 나뉘게 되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